호라차야. 나도 나와?
응.
이건 진짜 알 수 없는 화각이야.
아오리를 못 갔어요.
아, 오늘 아오리 간다고 얘기 아직 안 했어.
아직 아직 안 했어?
응. 하지만 실패한 건 실패한 거고.
실패한 건 실패한 거지. 아오리를 못 갔어요. <laughs>
맞아. 아, 오늘은 토요일이고 저는 매일 만나는 친구들하고 또 약속이 있어서 나왔는데요.
응?
지훈이 추리닝을 입고 왔어.
어디?
어우 더워. 어우 더워 더워.
그래서 우리 어디 가지?
고에몬 가자. 파스타 수플레 오믈렛.
그 오믈렛 먹자 그러면.
가까운 데로. 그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안에 이렇게 이렇게
어, 명란 올라가 있는 거.
응.
되는 거?
맛있을까?
그거 말고는 또 뭐가 있어?
그냥 탱탱하대 그거는.
그 그러면은 한식, 양식, 중식, 일식을 골라보자.
그렇게 고르는 게 더 어려워.
그치?
맞아, 그게 더 어려워.
어.
가까운데.
마녀주방은 뭔데?
그거 손가락 키 알아?
아, 어. 그거 별, 별론가? 안 먹어봤어.
아니 그거 맛있대. 거기 마녀 마녀 크림
비모 바치오 바치.
마녀주방은 파스타 파는 데인데? 피자.
어, 나 거기 이게 나오는 줄 알았지?
마녀주방에 왔어요. 여기가 아니네? 내려가는 거였네.
어, 쟤 모자 아깝다. 나도 이거 쓸래! 아니네. <laughs> 나 저거 뽑아서 쓴 줄 알았어. 야, 다 시켜.
닭가슴살 크림 리조또도 있어. 왕새우 로제 리조또.
피자 하나 시키고 파스타 두 개 시키면 되지 않을까?
리조또도 시키자.
어떻게 생각해?
넓적다리 스테이크도 있어.
넓적다리 스테이크 맛있겠다.
이거 오천 원이 뭐, 왜 오천 원이야? 이건 아, 조그만 조그만 해서. 그럼 이런 것도 하나 해서 네 개 하면 되겠네.
그래, 이거 하나 시키고 그러면 어...
응, 응. 파스타는 뭐 먹을래?
레드 크림 게살 파스타 먹을까?
응, 그래?
그리고 리조또를 크림으로 시켜.
빵은 왜 안 시켜? 아, 그래?
그러면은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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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는
피자는 갈릭 갈릭 크림이다.
갈릭 크림? 그럼 다 정한 거지?
그래.
어, 저희요.
넓적다리 스테이크, 레드크림 게살 파스타, 닭가슴살 크림 리조또, 갈릭 크림 피자에 사이다 두 개 맞으세요.
야, 카페 어디 갈지 생각해. 우리의 다음 과제.
카페 어디 갈지 생각해.
나 우리 바빠. 거기 기 잠들 데 없지 않을까?
강남역 빵집.
먹으면서 다음 먹을 걸 생각해야 되다니.
마, 마망 마, 아 뭐라 뭐라 마 마망갸또 뭐 어떻게 말해?
암양갸또? 암양갸또.
마망갸또.
여기 왕소주지
내가 짜줄게.
여기 지금 만졌지?
빨개졌어.
빨개졌어.
현실로 다시. 베이커스필드. 가깝네. 십일 번 출구.
베이커스필드가 뭐야?
빵집. 슈어 타르트 케이크.
슈아 타르트가 유명하네.
오, 완전 좋아. 거기로 가자.
네, 좋아.
그래.
이것도 맛있겠다.
야, 골랐다. 왜 저거 생각 못했지?
그러게.
우리 리필만 생각해.
그러니까. 어머.
야!
아이고.
죄송합니다.
맛있게 만드신 분들이야.
귀여워.
네. 잘 먹겠습니다.
뭐야, 진짜 잘 어울려.
나 뭐.
아니다. 모자가 너무 치렁치렁한 거 아니야?
야, 다, 쏘, 다 같이 쏘고 먹자.
역시 썰 때 제일 예쁜 정신.
왜 맨날 내가 써는 거지?
나 이거 써서 되게 기분 좋아. 근데 뭐야? 나 쟤 되게 부러웠거든.
관종.
응, 마녀가 된 기분이야.
응, 빨리 먹어.
아닌데?
이게 마녀야?
마녀야.
맞아?
마녀 옆모습.
이렇게.
닭가슴살 하나도 안 먹었다.
이거 망치 달라 그래야 되는 거야? 깨먹는 그거야?
방금 나온 거 아니야?
그 이름 뭐지?
슈니발레.
아.
아씨, 이거 힘드네. 안에 다.
슈크림 쩐다.
아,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. 접시 핥아 먹어야 된단 말이야.
접시를
설거지해.
다 나오게 할래. 해도 돼? 나 내년에 보면은 완전 추억 쩔겠다.
썰기만 하면
내년에 우리 바지에 찌들어 있을 때 이거 보면서
아, 저때가 좋았지.
야, 저거 맛있었는데.
저랬었지.
내가 딱 네 조각으로 나눠줄게.
안 그래줘도 돼. 제발 그냥 먹어.
먹어. 아, 이것도 알아서 뜯어 먹어. 나 저 자르기 힘드니까. 알아서 먹어라.
맛있어, 먹어봐.
난 배불러.
배부르다며.
음. 맛있다.
저희 이제 카페 나와서 보드게임 하려고 왔는데
새치기 당했어요.
그냥 지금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. 가운데로 모이지 않으면 다 쭈그려져서 나오는 거야.
삼십에 벌써 된다고? 안 되기만 해봐라.
너야?
너야?
이상한 것만 나와. 망했다. 왜 이렇게 내 순서 빨리 와?
다 먹으니까. 아, 스페냐.
칼바리 좋아. 끝.
치와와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왜? 지연아, 너 어디로 갈래?
너가 이겼어. 어, 어.
그래.
아, 나 너무 싫어.
여기야?
집는 거였나?
파란색 완전.
파란색 두 개.
<laughs>
나 이거.
얘 손 바들바들 떨어.
아, 너무 무서워. 이거 너무 무서워.
소리 지르지 말, 말아야지.
오. 내 차례 안 들었으면 좋겠어.
아싸. 어머, 이거 안 잡혀.
예! <laughs> 야, 이거 한 방에 두 개 잡아버려. 이렇게 떠서.
야, 이거 집게가 마음에 안 드는데?
집게가 집게가 아니야. 아니요. 야, 빨리 네 명이서 할 거 빨리 달라 그래.
빨리 주세요.
어. 다빈치. 어. 왜?
오징어!
야, 걔 이름이 뭐야?
오사카! 너, 너 했냐? 어. 나이키!
워싱턴! <laughs> 워싱턴. 야, 나 하나도 못했어.
된장국!
야, 된장국을 어떻게 이겨? 원미산!
원미산?
얘 동네 뒷산이다, 야.
원미동이지?
핫! 더워.
어떻게 알아? 어떻게 알아? 아, 진짜 웃기네. 단맛!
뭐라 했어?
단맛.
간.
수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<clears throat> 출근하기 전에 같이 화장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금 약간 온 얼굴에 기름 폭발이어가지고 웬일인지 모르겠어요. 제 평생 이렇게 기름이 올라왔던 적이 없는데 요즘 따라서 약간 기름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진짜 얼굴에 쓰려고 이거 산 거 처음인데. 그리고 최근에 턱드름도 여기 두 개나 올라와가지고 찾아보니까는 턱에 여드름이 나는 거는 소화기관이 안 좋은 거라고 그래서 이번 주에 계속 식단 관리라고 할 것도 없지만 사실은 아무튼 식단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추석 때 명절 음식은 못 먹었는데 배달 음식 같은 거 많이 시켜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진짜 가볍게 먹고 있는데 몸이 그래도 살짝 가벼워진 느낌이에요. 아, 이거 얼른 다 쓰고 이 호로 다시 사야 되는데 눈썹 그리기 전에 파우더 처리.
여러분, 아침이라 목소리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눈썹 정리해야 되는데 집에 오면 아침에 하기는 너무 급하잖아요. 그래서 보통 저녁에 눈썹 정리하는데 집에 오면 귀찮아가지고 잘 미리, 미루고 있어요. 얘도 작년 이맘때쯤 샀는데 바닥을 보이고 있어요. 요즘 화장은 완전 더 간단해졌어요. 그냥 적당히 음영만 살짝 주고 틴트를 발라야지. 끝! 이제 머리 한 번만 빗고 귀 좀 빗고 엄청 예전보다 간단해졌죠. 이제 옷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안녕. 먹어볼게요.
음.